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 분만 비트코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알트 불장 다시 스멀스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주지시켜드리고 싶은 내용이죠. 비트코인은 비싸다, 너무 많이 올랐다. 그러므로 다음 비트코인, 넥스트 비트코인, 이제 어떤 알트코인이 갈 거냐라는 질문 다들 아마 마음속에 하나쯤 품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 마음속에 갖고 계신 마치 사직서와 같은 그거 제가 빨리 꺼내서 쓰레기통에 넣으시라고 오늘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근본적인 차이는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본적인 차이라기보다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이 두 가지를 암호화폐라고 하는 같은 카테고리에 놓고 볼 때 우리가 무엇으로 가치를 평가할 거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네트워크 효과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제가 주말에 넷플릭스를 보다가 I Hostage라고 하는 영화를 보게 됐는데요. 이분은 인질입니다. 이분은 범인이 아닙니다. 인질이고, 인질이 이제 어디에서 잡혔느냐, 애플 매장에서 잡힙니다. 되게 특이하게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는 애플 매장에 무장괴한이 침범을 해서 거기에 있는 이제 쇼핑을 하던 사람들을 인질로 잡아서 어, 현상금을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 이분은 이제 그래서 주인공 중 한 분이신데 이제 인질이시고, 이분이 이제 범인입니다. 모두 바닥에 엎드리라고 이렇게 어, 우지 같은 기관 단총을 들고 서 있죠. 그리고 이제 한국 군대 개구리복 같은 군복을 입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극중에서는 네덜란드 분이라고 하는데 아마 좀 그쪽에서 오신 분 같죠? 어쨌든 자, 이, 이제 이분들이 협상가입니다. 그 인질 협상을 해야 되니까 협상가들, 전문 협상가들이 뭐 경찰청 같은 곳에 이제 앉아가지고 딱 팀을 꾸리고 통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요구를 합니다. 비트코인으로 이백만과 자유통행권을 줘요 라고 요구를 하더라고요. 이백만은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유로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백만 유로니까 대충 한 이십억 정도 되는 돈이겠죠. 만약에 이게 이백만 비트코인이라고 한다면 너무나도 천문학적인 금액이기 때문에 사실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근데 여기에서 제대로 말을 안 합니다. 그냥 이백만을 달래요. 이백만. 근데 제가 네덜란드어를 모르니까 이제 정확히 이 번역, 그러니까 이 자막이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백만 유로를 말하는 것 같고, 자유통행권을 달라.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로 도망가든 막지 않는 그런 자유통행권을 달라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협상가가 이백만이요? 그러니까 귀 먹었냐? 막 이러면서 이제 협박을 하는 겁니다. 왜 비트코인이냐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금도 있고 은도 있고 뭐 달러도 있고 유로도 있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로 하면은 이더리움도 있고 테더도 있고 요즘 뭐 유명한 리플도 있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머지 돈이나 자산과 귀중품들이 많은데 왜 비트코인이라고 하냐라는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저는 이걸 딱 보자마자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왜 비트코인일까? 이 사람은 왜 비트코인을 찾았을까? 이제 이 사람은 결국 어딘가로 망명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 극중 스토리로 봤을 때. 그리고 이게 실화에 기반한 지금 영화입니다. 그래가지고 실제 있었던 일이고, 이분이 이제 아무래도 어, 유럽에 와서 살다가 그러니까 저쪽 고향에서 있을 때보다는 어, 고향에 있을 때 이제 뭐 정치적인 탄압을 받았나?
뭐 이래요. 그래가지고 유럽으로 왔는데 유럽에 살다 보니까 어 너무 이제 말하자면 시스템의 밖에서 혜택을 전혀 못 받고 이렇게 왕따 당하듯이 이렇게 살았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불만을 품고 나는 열심히 여기 와서 일했는데 나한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다. 약간 이런 불만을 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제 망명을 하려고 하는 거란 말이죠. 그 다른 곳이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이 있겠죠. 근데 아무튼 이 유럽이라고 하는 이 이유 권역을 빠져나가야 되니까 이거를 빠져나갈 때 뭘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이 인질을 지금 잡아갖고 가려고 하는 거더라고요. 이 인질 이분을 잡아서 데리고 다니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안전한 곳으로 갈 때까지. 그러니까 이제 이미 하나 짐을, 큰 짐을 갖고 가는 거라서 거기에다가 뭐 금덩이를 가져갈 수도 없고 뭐 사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은 이게 디지털로 된 자산이 좋은데, 예를 들어 달러나 유로 같은 거를 계좌이체를 해달라 그러면 내 계좌가 어디에 있는지 일단 어, 밝혀야 되잖아요. 스위스 은행 계좌에 있는 여기에 넣어줘라 그러면 일단 거기가 특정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다가 뭐 예를 들어서 그 스위스 은행 계좌에 돈을 넣어줬어. 그래가지고 가다가 거기서 돈을 찾으려고 하면 어차피 한 번은 스위스에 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잡힐 수도 있는 거고, 뭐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이 물리적인 한계, 그러니까 이 물리적인 한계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선택한 건데, 그러면 여기에서 드는 질문은, 자, 이더리움과 리플이나 유에스디티나 왜 나머지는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왜 비트코인일까? 일단 이더리움이랑 유에스디티, 뭐 유에스디티도 사실상 이더리움이나 마찬가지죠. 왜냐면 테더, 유에스디티, 그러니까 가장 많이 발행되어 있는 블록체인이 바로 이더리움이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과 유에스디티, 그 다음에 리플 뭐 이런 거 다 마찬가지인데, 이 어차피 유럽 그게 어느 나라든 또는 미국이든 아니면 다른 어느, 어느 선진국이든 제재를 하려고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제재를 할 수가 있고 계좌를 동결할 수가 있습니다. 특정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동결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테더를 또는 이더리움을 내 이 지갑 주소로 보내놔. 백만, 이백만 유로어치를 보내놔. 그럼 보내요. 보내고 나중에 인질을 데리고 막 도망을 다닐 때 이제 어느 정도 사태가 해결됐다고 경찰이 판단하면 그 계좌 그냥 동결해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 사람이 이제 다른 데로 출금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출금되는 곳들을 하나하나 전부 다 추적할 수 있어요. 블록체인이라는 특성 때문에. 그러므로 아 그래, 이 계좌 지금 이 지갑 주소에 있구나, 이 지갑 주소에 있구나, 이 지갑 주소에 있구나 계속 추적해 나가다가 결국 그 마지막 계좌를 동결해버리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사실상 탈중앙화가 돼 있지 않은 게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문제죠. 여기에서 뭐 문제라고 말하는 건 좀 어폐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범죄 행위를 하는데 쓰려고 하는 거라서 여기에서 문제가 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 동결을 하게 되면은 이 인질범 입장에서는 이제 쓰기 좋지 않은 그런 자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갖가지 어, 요소들을 다 따져봤을 때 결국 답은 비트코인이다. 결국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책 제목처럼 아, 여긴 Final Answer 비트코인이라고 되어 있군요. 결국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영화에 나온 이 인질범을 옹호하는 입장에서 드리는 게 아니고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 네트워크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한번 가장 안전하고 가장 쓰기 좋고, 이게 범죄자 입장에서 쓰기 좋다면 당연히 범죄자가 아닌 일반인 사람들 입장에서도 쓰기 좋은 거예요.
원래 인류를 번영하게 한 모든 위대한 기술들은 다 선과 악의 경계가 없이 만인에게 쓰였기 때문에 그렇게 쓰일 수 있었던 거거든요. 불도 그렇고 바퀴도 그렇고 전기도 그렇고 인터넷도 그렇고 우리가 인류사의 발전을 이룬 엄청나게 기여를 한 그런 기술들은 다 이렇게 선과 악의 존재가 모호합니다. 그런 거 따지면은 기술이 아닌 거죠. 좋은 기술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 좋은 기술이라는 게 비트코인이라는 게 이제 분명해지니까 비트코인이라는 이름 자체가 네트워크 효과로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안전하다는 믿음이 혁신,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영화에서도 비트코인이라는 딱 이름으로 비트코인이라는 걸 딱 지칭해서 이백만 유로어치 현상금을 아, 돈을 달라, 이거 가지고 난 도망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비트코인의 이제 현재 상황인데, 일단 이거 보시면 이게 이제 알트코인 대비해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나타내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육십삼 점 사이 퍼센트로 과반 이상이죠. 과반을 한참 넘은 상태로 여전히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는 지난 일 년간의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라서요. 보시면 추세를 보실 수가 있죠. 한 번씩 이렇게 크게 떨어지는 적도 있지만 지금도 한번 크게 떨어지긴 했어요. 하지만 추세적으로 봤을 때 일 년 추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전히. 그래서 지난 일 년 동안 트럼프 대통령의 대통령 당선, 그 전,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런 모든 요소들이 다 사실 이 차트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일 년 동안에 벌어진 일들이니까. 이런 사태들을 다 총망라해서 봤을 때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알트코인 대비해서 계속 우상향하고 있었어요. 음, 여전히 단기적으로는 뭐 출렁거림이 있지만 우상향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자, 그 직접적인 원인을 제공한 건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이 알트코인 시가총액 일 위, 비트코인 대비해서 두 번째 큰 시가총액을 구가하고 있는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자산. 특히 이제 상징성이 있죠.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을 기반으로 확장성을 도모한 비트코인과는 다른 길을 간 그런 대표적인 알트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대장격으로 지금 불리고 있는 건데, 이 이더리움 가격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이렇게 추세적으로, 역시 이것도 일 년 차트인데요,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예, 최근에는 이더리움 가격이 한번 빵 뛰어가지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 뛰면서 이 비트코인 대비한 가격이 많이 올라왔는데, 추세를 보셔야 된다고 거듭 말씀드리죠. 일 년 추세를 보면 완전히 꺾이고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키재기가 끝난 거죠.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특히 알트코인 중에서도 그 대장인 이더리움의 어떤 가치 평가가 시장에서 그대로 이 차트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누가 승자예요? 비트코인이다. 누가 패자입니까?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이 가져왔던 smart contract, DeFi, 엔에프티, move to earn, 메타버스 이런 모든 테마들이요, 사실상 아직까지 제대로 된 사용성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다음 주제로 넘어갈 건데, 사용성, 바로 확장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확장성이라고 하는 거, 사용성이라고 하는 거는 어, 결국 이더리움처럼 해결하려고 해선 안 된다라는 게 지금 시장이 내리고 있는 판단이에요. 이걸 보시면 아시겠죠? 비트코인은 사용성이 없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비트코인은 확장성이 없지 않냐? 거기 위에다가 smart contract을 올릴 수 없고 DeFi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을 활용한 어떤 웹 삼 점 영이라고 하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인터넷의 구현은 불가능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죠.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비트코인을 또 가장 잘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차트인데요. 일 위가 금 이십이조 달러 거의 지금 육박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근데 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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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코인이 이조 달러 시가총액을 가지고 이렇게 있죠. 어, 알파벳, 즉 구글보다도 높고 은보다도 높고 사우디 아람코보다도 높습니다. 한때 오 위까지도 올라갔었죠. 그래서 아마존도 이제 거의 뛰어넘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인데, 비트코인은 이렇게 지금 나머지 암호화폐들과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이렇게 대결하고 있지 않습니다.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금을 지금 아성을 위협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나머지 암호화폐들은 저 뭐 글쎄요, 이 순위 지금 백 위권까지 있는 건데 백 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몇 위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더리움을 완전히 이겨버렸고, 그게 이더리움이 가져가려고 하던 어떤 확장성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비트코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어떤 역할이 훨씬 더 크다고 보기 때문에 어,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이제 따라오지 못하는 거죠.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일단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역할이 되게 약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으로 오히려 전 세계의 그 부가, 어, monetary power라고 하는 금융 파워가 몰려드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결국 확장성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제는 비트코인도 확장성이 굉장히 앞으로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물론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지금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 자체도 컴퓨터 코드로 이루어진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이에요. 비트코인의 어떤 코딩을 통한 기능 추가나 아니면 나머지 이거 말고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말고 더 나머지 기타 기능들이 끼어들어올 수 있냐 없냐, 이 질문을 저한테 하신다면 당연히 가능합니다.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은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smart contract 기능이 있었어요. script language라고 해서 아주 단순한 구조의 smart contract이긴 했지만, 하지만 그것을 더 이더리움처럼 딥하게 발전시키지 않은 게 비트코인이 간 길이고, 이더리움은 이제 탈중앙성, 보안성 이런 것들을 다 포기하고 확장성, 그래서 더 블록 크기를 키우고 더 많은 transaction을 처리하고 더 빨리 처리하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 대비해서 평가 절하되는 상황까지 온 겁니다. 이더리움은 굉장히 불안정하잖아요. 가스비라고 하는 그 transaction 수수료가 너무 비싸고, 뭐 이십오 불짜리 엔에프티 하나를 transaction을 보내려고 하는데 이백오십 불 수수료를 내야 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해온 게 이더리움의 가치를 지금까지 이렇게 깎아먹은 그런 원인이 되겠습니다. 미국에서 Steak and Shake라고 하는 햄버거 뭐 또는 패스트푸드 이런 매장이 있습니다. 전국에 한 삼백구십여 개 정도 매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매장이 이제 전체 매장에서 비트코인 결제를 받아들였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고 오월 십육일 기사입니다.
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타, 통한 비트코인 결제를 도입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비트코인 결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금 이 트위터 화면에서, X 트위터 화면에서 어, 영상이 간단하게 공개가 돼 있는데, 일단 이 트위터는 스피드 월렛이라고 하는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결제 지갑의 트위터 계정입니다. 여기에서 어, 뭐 아이들도 쉽게 스테이크앤쉐이크에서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어요. 스피드 월렛을 사용하시면 돼요. 스피드 월렛 사용하시면 천 사토시를 캐시백 해드려요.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잠깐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뭐 먹을지 고르는 장면이니까 약간 뒤로 넘어갈게요. 다 골랐습니다. 이제 키즈 콤보를 어, 선택 안 하고 단품으로 선택한 다음에 넘어갔어요. 사 불 구십구, 오 불 삼십구, 어, 오 점 삼구 불이 나왔습니다. Pay with Bitcoin 버튼을 눌렀고, 그다음에 스피드 월렛을 스마트폰으로 불러와서 이렇게 큐알코드 스캔을 하면 결제가 됐습니다. 오천이백십일 사토시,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천이백 원, 오 불이었죠 아까 가격이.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결제가 됩니다. 스테이크앤쉐이크라는 매장에 가면은 스피드 월렛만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고 어, 뭐든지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능이 있는 비트코인 월렛은 다 사용할 수 있겠죠, 당연히. 그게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범용성이니까요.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결제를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스피드 월렛이라고 하는 앱에 자세히 들어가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유에스디티 둘 다 있어요. 비트코인으로 방금 결제하는 거 보셨죠? 라이트닝 네트워크로 오천 원어치 아주 저렴한 그 햄버거 음료 세트를 구매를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할 필요가 뭐가 있냐? 비트코인은 어차피 가치 저장 수단 아니냐? 그렇죠? 비트코인을 모아나가기도 급급한데 여기다가 돈을 쓰는 것처럼 쓰라고? 아깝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 스피드 월렛의 내부 유아이를 가져와 본 겁니다. 여기 이제 테더가 있어요. 유에스디티 payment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 유에스디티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더리움과 트론 블록체인에 가장 많이 올라가 있는데, 지금 이더리움과 트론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사용한 유에스디티 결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에도 유에스디티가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비트코인의 레이어 투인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이미 확장성을 상당히 도모해 놓은 상태예요. 아시겠죠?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이제 비트코인의 결제 레이어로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애초에 사실 그래 좋아, smart contract이라는 게 있어. 그래가지고 이 smart contract을 활용해서 DeFi도 만들고 뭐 이걸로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고, 그래서 그걸로 결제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뭐 웹 삼 점 영이라는 게 더 커지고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 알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막 쓸 거야. 이런 게 사실 거의 대부분 알트코인들의 이 청사진이었잖아요. 미래 확장성이라는 거였죠. 우리 이더리움은 마치 석유처럼 이제 앞으로 디지털 세상에 석유처럼 쓰일 거야. 리플도 그렇죠. 엑스알피. 이제 은행 간의 해외 송금을 할 때는 다 엑스알피 레저를 쓰고 이 엑스알피를 마치 그 안에서 쓰이는 석유처럼 윤활유처럼 쓰게 될 거야. 다 이렇게 자기네 알트코인이 어떤 해외 송금, 결제, 금융망 이런 데서 다 주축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는 게 제 주장인 겁니다. 유에스디티, 전 세계에서 제일 큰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도 라이트닝 네트워크 위에서 더 많이 쓰이게 될 겁니다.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유에스디티를 발행할 수 없었어요.
근데 올해 초부터 그게 가능해졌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 간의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 그동안엔 이더리움과 트론이 가장 큰 두 개의 유에스디티 유통 네트워크였는데, 글쎄요, 이더리움은 상당히 트론에 많이 뺏겼어요. 이더리움이 원래 굳건히 일 위였는데 트론이 완전히 따라잡아가지고 지금 두 개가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트론이 싸잖아요, 일단. 이더리움보다 훨씬 싸고 수수료가. 그 다음에 훨씬 빠르고. 근데 트론은 이제 문제가 있죠. 트론도 트론 나름대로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저스틴 선이라고 하는 어떤 <laughs> 블록체인계의 탕아, 어, 굉장히 문제가 많이 있는 이 사람이 만든 블록체인이라는 거, 여전히 영향력이 지대하다는 거, 중앙화되어 있다는 거, 언제든지 rug pull이나 아니면 해킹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트론 블록체인도 여기에 이제 내 돈을 놔두고 계속 지갑에 여기다 보관하기에는 적절치 않아요. 그러므로 사람들은 이 유에스디티가 드디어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올라와서 이렇게 많이 쓰인다 라는 거를 인식하게 되는 순간 더 이상 유에스디티를 이더리움이나 트론에 보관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다 저는 라이트닝 네트워크로 넘어올 거라고 보고요. 라이트닝 네트워크로 넘어오는 건 결국 비트코인 블록체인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결국 네트워크 경쟁에서 비트코인이 다시 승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면 이 라이트닝 네트워크 상에서 그냥 비트코인과 유에스디티 상의 실시간 환전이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이게 비트코인과 라이트, 유에스디티를 내 지갑에 갖고 있다가 어디 DeFi에 가서 바꿔야 된다거나 아니면 어디 거래소에 가서 바꿔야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라이트닝 네트워크 상에서 비트코인과 유에스디티 간의 실시간 환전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가능해진 겁니다. 그래서 이 지갑에서 그 기능을 구현을 해놓은 거고요. 수수료 보세요. 영이잖아요. 영. 수수료가 없는 겁니다. 왜냐면 같은 네트워크 상에서 atomic swap이라고 하는 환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테더 간의 환전 수수료가 없어요. 우리 제삼의 서비스를 쓰는 게 아닙니다. 엄청 사용성이 좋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라이트닝 네트워크로 테더로 결제할 수도 있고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수도 있고, 또는 뭐 라이트닝 사용하기 싫으면 이더리움으로도 할 수 있나 봅니다. 스피드 월렛에서는 네, 테더를 사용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이렇게 이더리움과 라이트닝 두 개를 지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트코인도 확장성을 굉장히 잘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에서 이더리움은 레이어 원, 자기네 레이어 원 블록체인에 블록 용량 늘리고 transaction 스피드 빠르게 하고 그러면서 중앙화, 중앙화, 중앙화로 갔던 거고, 그게 결국 사람들 선택을 못 받은 거고, 비트코인은 이 레이어 원의 탈중앙성, 아주 간결한 기능, 결제 처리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기능, 그 다음에 노드가 일 메가바이트밖에 안 되는 블록 용량이기 때문에 아주 저사양 컴퓨터로도 노드를 참여할 수 있어서 전 세계에 있는 개인들이 너무나도 쉽게 비트코인 노드로 활동할 수 있게 되었다는 그 점, 그래서 전 세계적인 네트워크가 일단 되었다는 점 때문에 이 위에, 이 기반 위에 라이트닝 네트워크라고 하는 레이어 투가 올라와서 이제 느리다, 비싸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준 거죠. 이 방법, 즉 계층 구조, 레이어 구조로 발전한 비트코인의 확장성이 그냥 레이어 원을 드립다 확장성을 도모했던 이더리움을 이긴 겁니다. 이긴 거예요. 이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DeFi 얘기해 볼까요? DeFi, 사실 여러분 DeFi라는 게 탈중앙 금융, 듣기 좋아서 탈중앙 금융이지 사실상 이거 사기꾼들 천지, 이 위에서 얼마나 많은 사기 행위가 벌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금융기관 없이 그냥 인터넷상에서 내가 뭘 맡기고 뭘 대출해가고 그 대출을 갚고 다시 담보물을 가져가고 이 금융거래가 가능하다는 거, 빌려주고 받고 빌려주고 받고 이게 가능하다는 게 이게 얼마나 사실 불안하고 위험한 일이에요. Smart contract이라고 하는 그 간단한 코드 하나만 가지고 상대방을 알지도 못하고 누군지도 모르고 그걸 보증해주는 제삼의 금융기관도 없이 돈 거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제, 실제적으로 돈 거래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그냥 돈 벌려고 하는 사람만 있어요. 음, 그래서 이자 농사라는 걸 하는 거고 DeFi 이자 농사라는 걸 하는 거고, 내가 이더리움 이렇게 많이 사놨는데 이거 여기다 넣고 조금이라도 이자 받으려고. 그리고 그 이자를 제공하는 반대편에 여기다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은 뭘 하는 거예요? 더 많은 수익을 얻으려고 엄청난 리스크 있는 트레이딩을 하는 거죠. 사실상 on-chain trading 행위를 하는 겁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금융의 미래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스트라이크 렌딩이라는 거, 이제 대표적인 비트코인 라이트닝 지갑 중에 하나죠. 스트라이크라는 앱이 대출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스트라이크 렌딩이라고 합니다. 연 이자율은 십이 퍼센트, 굉장히 비싸죠. 일부 이자인 겁니다. 월 일 퍼센트니까. 그래서 연 십이 퍼센트 이자율인데 이 비트코인 담보대출입니다. 그래서 내가 비트코인을 아주 초기에 많이 사놨던 그런 고래들은 이거를 활용해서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현금을 마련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엘티브이입니다. 즉 내가 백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여기 맡기면 오십만 원이 현금으로 바로 나와요. 그리고 만기는 십이 개월입니다. 십이 개월 안에 뭐 이자 이렇게 갚다가 원금까지 같이 갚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origination fee 없다. 그러니까 초기 수수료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백만 불까지 가능합니다. 한 대략 이십억 원, 이십오억 원 뭐 이렇게 가능합니다. 칠만 오천 불부터 가능하고 이백만, 이백만 불까지 가능한 그런 비트코인 담보대출 상품들이 이 그냥 은행이 아니라 이런 핀테크 앱들로부터도 이제 가능해지고 있어요. 미국은 이제 규제가 상당히 이 금융 핀테크에 친숙하고 우호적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이런 물결이 앞으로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겁니다. 아니 미국에선 되는데 우린 왜 안 돼? 우리나라에도 저는 들어올 거라고 보거든요, 이거. 그래서 불안하게 막, 아, 나 비트코인 많은데 비트코인 가지고 팔기는 싫고 이걸 현금을 좀 마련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은? DeFi, 막 생전 들어본 적도 없는 DeFi에 가가지고 비트코인 맡긴 다음에 테더 대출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그 테더 대출 받은 거 거래소로 우리나라 업비트, 코인원, 빗썸 이런 거래소 가져와서 테더 팔고 현금 마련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DeFi가 제발 안 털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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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근데 DeFi는 털려요. DeFi는 해킹 당합니다. 무조건 언젠가는. 왜? 거기에 돈이 모여있는 걸 해커들이 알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나도 취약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탈중앙화라는 미명하에 막 온갖 정보들을 다 공개하고 말도 안 돼요. 거기는. 거기다 거금을 절대 맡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이 스트라이크가 하는 것처럼 이 스트라이크는 고객의 비트코인을 자기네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제삼자 custody에 위탁하고, 그 다음에 돈도 대출금도 자기네가 자기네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은행이나 은행권에 있는 준금융기관들, 아, 준은행에 준하는 금융기관들한테 이렇게 연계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트라이크는 중간에서 브로커 역할만 해주는 거죠. 우리나라도 이게 가능하겠죠, 당연히. 은행들과 증권사들과 자산운용사들이 자금을 대줄 거고, 비트코인, 고객의 비트코인은 인가받은 거래소 custody들, 거래소가 아니라 인가받은 custody들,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는 코다, 그 다음에 카르도, 뭐 이렇게 은행과 스타트업이 합자해서 세운 그런 국가에서 인증한 custody 기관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에서 보관해 줄 거고. 자, 이런 겁니다. 이게 바로 금융이지, 다음 세대의 어떤 금융이라고 할 수 있는 DeFi의 첫 번째 단면인 거지, 그냥 드립다 인터넷에다가 그냥 무조건 백 퍼센트 인터넷 탈중앙화 이러면은 그러면 다 털리고 사고 터지는 겁니다. 저는 이게 비트코인의 DeFi를 구현하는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래서 어떤 분이 실제로 이렇게 대출을 받은 모습, 칠만 오천 불을 빌렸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팔 비트코인을 담보로 내놨고, 이제 월 이자율은, 월 이자 금액은 칠백오십 불이라고 합니다. 총 interest, 총 이자 금액은 구천 불이 되겠죠. 십이 퍼센트니까 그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대출은 공짜가 아니에요, 여러분. 공짜 점심이 아닙니다. 내가 담보물을 맡겼고 그다음에 이자를 잘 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칠만 오천 불이라는 돈이 주어지는 거지, 그냥 내가 원한다고 현금이 뚝딱 나오는 그게 대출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네트워크 효과, 가치 저장 수단, 그 다음에 확장성 면에서 비트코인이 여전히 알트코인들을 아주 크게 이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트코인 뭐 글쎄요, 트레이딩 잘 하시는 분들이 그거 가지고 단타해서 돈 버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죠. 하지만 우리 대부분의 이 대중들은 그런 능력이 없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가 더 내 자산을 잘 불려줄까, 장기적으로 다 더 잘 지켜주고 더 잘 불려줄까, 이거를 찾는 거기 때문에 알트코인에 눈독 들이지 마시고 비트코인의 포커스에서 더 많이 공부하시고 더 많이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투자에 성공하는 지름길이다. 가장 확실한 성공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서울 이공이오 컨퍼런스가 유월 사일부터 유월 육일 잠실에 있는 시그니엘 호텔에서 열립니다. 굉장히 행사장도 넓고 좋은 곳으로 이번에 선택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저도 이번에 연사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 비트코인 서울 이공이오는 비트코인 포커스, 비트코인 only 컨퍼런스, 거의 국내 유일한 컨퍼런스고요. 이제 이 회째를 맞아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컨퍼런스로 이번에 발돋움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연사로 올라가서 전하는 메시지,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스매시파이라는 회사도 부스를 차리고 그 부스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제가 티켓 할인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해당 링크로 들어가셔서 코드를 입력하시면은 티켓 값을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학생들은 굉장히 싸게 살 수 있어요. 해외 연사들은 이번에 프레스턴 피쉬, 유명한 분입니다. 더 인베스터 팟캐스트라고 하는, 어, 비트코인 및 가치주 투자 얘기하는 그런 투자 채널인데, 프레스턴 피쉬 아주 유명한 비트코이너고, 데니스 포터, 데니스 포터도 유명한 미국인 인-, 인플루언서가 되겠습니다. 두 분을 비롯해서 또 홍콩 그리고 아시아 전역에 있는 비트코인 관련된 단체, 기업, 그 다음에 저처럼 스타트업 하시는 창업자분들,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분들이 많이들 찾아, 찾아오신다고 하니까요. 비트코인 서울 이공이오 홈페이지 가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그 다음에 해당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 활용해서 티켓값 할인 받으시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월 사일 행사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